인정욕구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방법. 인정욕구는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자기 존중과 자아 실현을 얻기 위한 욕구입니다. 그러나 이 욕구에 지나치게 의존하면 자유로워지기 어렵습니다. 자유롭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정욕구에서 벗어나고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하는 태도를 채택해야 합니다. 다음은 인정욕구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일. 자아인식과 자기 수용. 자기 자신에 대해 진실되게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출발점입니다. 완벽하게 될 필요는 없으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자세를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 외부 인정에 대한 의존 줄이기. 외부의 인정이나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자유로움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한 행동과 선택을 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외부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자신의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는 자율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삼. 자기 존중과 자기 돌봄. 자기 존중과 자기 돌봄은 자유로움을 향해 나아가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기를 존중하고 돌보는 것은 건강한 자아 개발과 내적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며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고 몸과 마음을 적절히 운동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기 관리와 자기 존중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자유로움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새로운 경험과 도전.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자신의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해야 합니다. 새로운 활동이나 취미를 찾거나 자기 개발을 위해 공부하거나 이전에 시도해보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해보는 것은 자유로움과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오. 타인과의 연결과 관계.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타인과의 연결과 관계도 중요합니다. 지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것은 우리가 자유로움과 안정감을 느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상호 의존성과 협력은 우리의 삶에 의미와 만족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인정 욕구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에서 벗어나고 자유롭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각 개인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적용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